안녕하세요. 서율주택TV 당신의 집을 찾습니다의 서율아빠 양승우 플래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여기는 한 여덟 개 동 육십여 세대 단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예전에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던 현장입니다. 근데 어, 좀 다양한 구조, 다양한 타입이 있어서 오늘은 조금 다른 구조를 보여드리려고 왔고요. 기본적으로 오늘은 복층 타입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용 면적은 한 이십이 점 이 평, 실사용 면적은 삼십육 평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지지분 별도로 있습니다. 주차는 필로티 그리고 바깥쪽까지 포함해서 한 백오십 퍼센트 정도 세대당 될 수 있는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공동현관 보안 시스템 그리고 안쪽에 씨씨티비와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난방은 도시가스고요. 상하수도, 오폐수직관 연결되어 있습니다. 광역버스 정류장까지 도보로 한 오 분 정도, 초등학교도 도보로 갈 수 있으니까 위치도 괜찮습니다. 평지고요. 네, 현관 들어가면 신발장 다섯 칸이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어, 그렇게 넓은 현관은 아닌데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고요. 일괄소등 스위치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어, 지금 보시는 게 이제 복층 타입입니다. 근데, 어, 일 층에 테라스 타입의 디스플레이가 돼 있어서, 어, 좀 섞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이렇게 비어 있으면 좀 느낌이 애매하죠. 일단 복층 같은 경우에는 아래층에 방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다락, 그리고 이제 다락방 위쪽으로 방도 하나 더 있고요. 욕실도 있습니다. 네, 거실을 보면 지금은 이렇게 비어 있는 상태, 뭐 일 층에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는 모습은 이렇습니다. 네, 루버 셔터는 저 기본 옵션은 아니고요. 따로 이제 설치하시면 되는데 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 들었다고 하는 것 같은데, 어, 루버 셔터 있는 게 조금 더 느낌은 좋네요. 어쨌든 거실과 주방이 마주보고 있고요. 거실 면적도 넓고 주방도 공간 괜찮습니다. 어, 네, 요게 지금 이제 가전제품 다 들어와 있는 모습이고요. 냉장고, 김치냉장고 기본 옵션으로 제공해드리고, 그리고 네, 광파 오븐 렌지까지 해서 기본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네, 복층 타입은 아직 설치가 안 됐습니다. 삼 구 하이브리드 인덕션, 그리고 후드 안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아일랜드 조리대를 그냥 식탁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 또 옆쪽으로 공간이 조금 있어서 식탁을 별도로 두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주방 옆쪽에 다용도실이고요. 지금 복층 타입은 이렇게 보조 쿡탑이 하나 들어와 있습니다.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이제 세탁기 건조기 놓으실 수 있고 전동 빨래 건조대 기본 옵션으로 제공해 드립니다. 일 층의 테라스 타입은 지금 보조 싱크가 없고요. 대신 테라스 쪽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만들어져 있고, 어, 데크로 설, 데크 설치한 이제 테라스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계단을 밟고 내려가서 사용하실 수 있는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고요. 어, 뭐 활용도가 그렇게 높을 것 같지는 않은데 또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겠죠. 테라스 타입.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기준층, 그냥 기준층이거나 아니면 복층이 더 나으실 것 같습니다. 일단 작은 방이고요. 네, 일 층에 내려가 보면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오픈형 시스템장이 되어 있는데 저거 기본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아직 설치가 안 된 모습이었고요. 여기가 중간방입니다. 네, 커튼만 달려 있어도 느낌이 많이 다르죠. 어, 이게 좀 느낌이 많이 달라서 디스플레이 되어 있는 일 층 테라스 세대하고 섞어서 촬영을 했습니다. 네, 공용 욕실이고요. 샤워 부스가 들어와 있습니다. 문이 달려 있네요. 지금 복층 타입은 여기에 거실 아트 월 뒤쪽으로 계단이 들어와 있고요. 일 층에 있는 테라스 타입 기준층들은 여기가 이제 벽으로 막혀 있습니다. 차이점은 조금 이따 보여드리고요. 여기가 안방입니다. 네, 커튼 있고 없고가 느낌 차이가 많이 나네요. 안방에는 드레스룸과 욕실이 자리하고 있는데 복층 타입 같은 경우에는 드레스룸이 조금 작습니다. 계단 자리를 확보해야 돼서 네, 지금 이 오른쪽 벽 뒤쪽으로 계단이 들어가 있거든요. 드레스룸이 조금 작은 느낌이 있고요. 슬라이딩 도어 되어 있는데 일 층 그리고 기준층 세대는 계단이 없기 때문에 요만큼 더 드레스룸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안방 욕실도 샤워 부스가 만들어져 있고요.
네, 계단 옆쪽으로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준층하고 테라스 타입은 여기까지 다 드레스룸 공간이었는데 복층 타입은 이렇게 계단과 계단 아래쪽 창고를 만들면서 어, 좀 면적이 줄었죠. 복층에 중문이 달려 있습니다. 요거 굉장히 메리트 있는 옵션입니다. 기본으로 설치를 해드리고요. 복층 올라가면 넓은 공용 공간, 그리고 방 하나, 창고 공간, 욕실, 테라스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층고는 굉장히 높게 잘 나왔습니다. 이 미터 한 십 정도 충분히 넘을 것 같이 높이가 잘 나왔고요. 어, 이렇게 지금 잘린 부분도 면적이 크지 않아서 사용하시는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복층 방이고요. 한쪽 구석에 죽은 공간은 수납장으로 마감을 해놨습니다. 복층인데 욕실도 있고 난방도 들어옵니다. 어, 굉장히 잘 나온 복층이죠. 이 정도면. 네, 계단 반대쪽 끝으로 가보면 여기는 창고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문만 하나 달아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창문이 없어서 방으로 쓰기는 조금 불편할 것 같고요. 네, 욕실도 깔끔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으면 윗공간 가족 구성원이 많아도 쓰기 정말 좋죠. 네, 그리고 복층 테라스입니다. 네, 바닥은 우레탄 방수 마감되어 있고요. 뭐 그렇게 넓진 않지만 사용하시기 괜찮은 공간입니다. 네, 오늘 보신 현장 광주시 능평동에 위치해 있고요. 평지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광역버스 정류장 그리고 초등학교 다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어, 입주금, 실입주금이 좀 저렴하게 대출이 많이 나오는 현장입니다. 근데 아직 지금 부동산 그 감정평가 중이라서 어, 온라인상에 노출하지 말아달라는 부탁이 있었거든요. 개별 문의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문의 주시고요. 오늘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